우리나라에서 기업을 운영할 수가 있을까요? 자동차 업계를 보십시오. 맨날 노조들이 이렇게 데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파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노조가 없었던 삼성에서마저도 노조가 생겼습니다. 게다가 국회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죠? 노란봉투법. 아, 불법 시위에도 괜찮아. 이제는 손해배상 안 할 거야. 이런 법을 만들고요. 그리고 자사주 매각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상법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재해법, 그 중대재해법이죠. 중대재해처벌법, 이걸 만들어가지고 기업들, 총수들 어떻게든 처벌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의 대한민국에서 이공계를 맡아줄 회사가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공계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일해야 될 사람들이 다 외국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최첨단 에이아이 지피유를 이십육만 장을 확보한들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그것을 굴릴 전기도 없고 그것을 만들어서 이용해서 개발할 개발자가 없는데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단 한 사람, 이재명 때문입니다.